I almost forgot to show you guys what I found this morning.
That's a shark tooth.
Uh-huh.
멕시코에 위치해 있는 물에 잠긴 마야 도시를 발굴하는 고고학자 그랜트. 그는 딸들에게 백상아리에게 먹이를 주는 것을 구경할 수 있는 투명보트 탑승 티켓을 선물하는데요. 다음날 보트 탑승을 기다리던 미아와 사샤는 친구들인 니콜과 알렉사를 만납니다.
I am going to take you to a place that no tourist would ever find in a million years.
그렇게 한 절벽에 도착한 네 사람은 다이빙도 하고 스쿠버 장비를 착용하고 미아와 사샤의 아버지 그랜트가 발굴하려던 물에 잠긴 마야 도시로 향합니다.
Turn your lights on. The entrance is just at the bottom of the steps. You guys ready for this?
이들이 도착한 수중도시는 으시시한 분위기로 가득했는데요.
It's Mayan.
They made human sacrifices here.
그곳은 무려 인신공양을 하던 장소였습니다.
What is that? It's an emergency alarm. Can you feel that?
그리고 그곳에 나타난 거대한 백상아리.
Guys, there's a shark!
상어는 빛이 없는 환경에 적응해 시력이 퇴화한 상태였는데요. 네 사람은 작은 물결에도 백상아리에게 공격당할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에 처합니다. 여기에 수중도시의 입구는 무너지고 마는데요. 남은 산소량은 불과 사십 퍼센트. 미로 같은 수중도시에 남은 그들과 백상아리까지. 과연 네 소녀는 해저도시에서 생존할 수 있을지. 영화 사십칠 미터 투입니다. 영화 사십칠 미터는 이천십칠 년 개봉 당시 충격적인 결말부로 화제가 되었던 영화입니다. 어두운 심해와 주인공들이 갇힌 케이지, 그리고 거대한 상어들의 등장까지. 사십칠 미터는 이와 같이 표면적인 공포도 크지만 한정된 산소, 그리고 환각도 일으키는 질소 중독의 위협까지 관객들의 심리를 다방면으로 조이는데 성공한 영화인데요. 개봉 직전 사십칠 미터의 영화 파일이 불법 유출된 바가 있어서 감독인 요하네츠 로버츠마저도 망연자실했었고, 할리우드 영화 시장에서는 비교적 낮은 예산에 속하는 오백만 달러의 제작비였음에도 무려 열두 배가 넘는 육천이백만 달러의 전세계 흥행 수입을 기록한 영화입니다. 그리고 사십칠 미터 투는 전편의 요하네츠 로버츠 감독과 함께 이번에는 더 큰 스케일로 돌아왔는데요. 지난 사십칠 미터가 한정된 제작비를 케이지라는 도구로 승화했다면 이번 사십칠 미터 투는 세트의 규모와 영화의 스케일을 대폭 상승시켰습니다. 여기에는 바닷속에 잠긴 동굴, 마야도시의 터널과 그 안의 미로 등 인간 공양을 했던 제단의 비주얼적인 면을 통해 백상아리들의 제물이 될 주인공들을 암시하는데요. 특히 미로와 같은 특성은 단순한 암시를 뛰어넘어 모퉁이를 돌 때마다 관객들도 깜짝 놀라게 할 스릴러를 증폭시키는 요인입니다.
사십칠 미터 때와 마찬가지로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촬영된 사십칠 미터 투는 무려 두 개의 수중 세트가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이 중 영화에서 확인할 수 있는 수중도시는 통째로 제작된 것으로 영화의 리얼함을 상승시키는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게다가 촬영기간 내내 출연진들에게도 영화에 대한 완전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아서 배우들이 깜짝 놀라는 연기가 아닌 실제로 깜짝 놀라는 등의 효과도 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백상아리들에게 시력 저하라는 핸디캡을 주는 것으로 관객들에게는 긴장감을 선사하고 주인공들에게는 더 큰 공포이자 기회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한편 이번 사십칠 미터 투는 할리우드의 큰형님들인 실베스테 스탤론의 딸 시스틴 스탤론과 제이미 폭스의 딸 코린 폭스의 데뷔작이기도 한데요. 여기에 소피 넬리스와 브리안느 주가 더해져 한정된 시간과 백상아리가 있는 물에 잠긴 어두운 도시에서 오직 서로에게만 의지해야 하는 네 명의 십 대 소녀들을 그릴 예정입니다.
What are we gonna do? You don't have a choice. You have to go back down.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팔일에 개봉을 앞두고 있는 사십칠 미터 투는 여름 시즌에 걸맞는 시원하고 오싹한 영화가 될 예정입니다. 미리 시사회로 보고 온 바 사십칠 미터 시리즈 특유의 숨막히는 연출력과 연속적인 긴장감은 일 편보다 훨씬 더 강력해졌고 실제로 팝콘을 튀겼을 만큼 끝판왕인 공포 스릴러였는데요. 전작보다 더 큰 스케일에 더 기괴한 백상아리들의 사냥감들이 기다리고 있는 사십칠 미터 투는 가까운 극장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